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저스틴 비버 느낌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타려고 하고 이런 문화가 없어요, 그럼?
오버하진 않아요.
차는 어떻게 말하면 옵션이 있어야 돼. 그냥 자동차는 옵션 있으면 아, 이 사람 아, 대단한 사람이야.
아, 옵션이 있어야 돼.
이 사람 생각 이렇게 관심 많아요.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작비가 많이 투입된 만큼 뽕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모셔놓고 2부 제작을 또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깜짝아.
와, 이거 뭐지?
<laughs> 갑자기 없던 게 생겼죠?
자, 2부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뭐 어떤 건지 아세요? 한번 대충 딱 보고.
맞춰보기로 한번 할까요? 맞춰보기로?
소화기 일단. <laughs>
소화기 또 요거는 뭐예요? 스키예요, 뭐예요?
위에
위에 다른 거.
요거는 좀 맞추기 어렵죠?
이거는 수리할 때 이거 딱딱딱 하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바닥 껌 빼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망치예요, 망치.
아.
유리 깨는 거.
아, 이거 이렇게 나와요. 띵.
예.
아, 이렇게 해서 빡 깨는 거.
예.
아.
이런 걸로 뭘로 보이세요?
세차할 때 그냥 쓰는 그런 용품.
세차용품.
이건 뭐, 어떤 거죠?
이거 뭘 것 같아요?
뭐죠? <laughs>
2부 주제가 바로 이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현재 튜닝은 어떤 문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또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튜닝의 본고장이기 때문에 일단 뒤로 미루겠습니다. 인도가 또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인도의 튜닝은 어떨지 좀.
인도에서는 지금 샴푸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세차.
아니 저기 라우씨 데시벨 좀 올려주시겠어요? 목소리 톤을. 만약에 한국말이 좀 어색하다 그럼 인도말로 하셔도 돼. 자막 넣을 테니까.
근데 인도 차 안에서 많이 옵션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시트잖아요.
시트.
시트 그거는 가죽. 일반 시트는 안 돼요. 깨끗하는 거 그거 청소하는 건 인도에 너무 깔끔해요.
아, 저 세차 용품은 활발해요?
네, 그거는 많이 써요.
아, 많이 써요?
많이. 다음에 이거 wrapping 같은 거.
아, wrapping을 화려하게.
맞아요. 그렇게 마음대로 그 사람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뭐 법정 규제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또 뭐 특이한 튜닝 같은 거 있습니까?
가죽 시트. 디자인 모양도 있잖아요. 그것도 써요.
거기서 해요? 틴팅.
맞아요. 그 틴팅은 인도에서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예요. 외국은 썬팅 문화가 없죠.
아예 없지는 않은데
불법이에요.
네, 맞아요.
불법.
근데 우리나라도 용도의 수위에 따라서 이게 넘어가면 불법이에요.
그럼 미국 똑같아요. 근데 많이 해요.
바깥에서 안이 다, 훤히 다 보여야 되는구나.
맞아요.
근데 이탈리아에서도 그래요. 네. 아마 뒷좌석만 될걸요, 이탈리아에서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인도의 어떤 뭐 저기 dress up, 뭐 튜닝 뭐 이런 문화?
LED 같은 거 있어요. LED.
아, LED.
안에서 아니면 밖에서?
안에 있어.
아, 실내에.
아, 진짜 택시 아저씨도 해요. 저 저번에는 막 택시에 들어갔는데 제가 여기 들어가는 게 맞나 막 이런. <laughs>
차 뒤에 막 날개 달고 이런 거 안 하죠?
<laughs>
그럼 인도는 그렇게 뭐 dress up이나 튜닝 문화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네요.
있는데 있지만 많이 하는 게 이거예요.
궁금해요. 그 우리 차 이렇게 막 팝콘 튀긴다고 하잖아요. 부릉부릉 할 때 이렇게 우당탕탕 소리 나요.
배기 턴다고 그러죠? 배기 턴다고.
그것도 불법이에요.
그것도 불법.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 모든 걸 해야 되는구나.
원래 이탈리아도 뭐 튜닝 뭐 만만치 않잖아요.
옛날에는 조금 인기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또 그게 트렌드가 좀 지나간 것 같아요.
예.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 백화점이나 뭐 저런 데도 막 전시하고 막 모임도 막 보이고 막 그랬었는데 아, 요즘은 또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 하기사 이탈리아가 뭐 페라리 뭐 저기 마세라티인데 거기에 뭐 날개 달고 막 쇼바 올리고 배기 털 이유가 없잖아.
차를 살 때 그냥 내가 원하는 디자인 막 그렇게 아예 그냥 사버려가지고. 예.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막 한국처럼 그냥 차를 살 때 대부분 그냥 검정차 뭐 흰 차 막 그렇게 사는데 이탈리아에서는 그래도 색깔이 좀 다양해요. 막 그래서 예, 뭐 빨간 차 뭐 되게 흔해요.
색깔 선호도가 어때요?
노란색 차도 있고.
한국에는 거의 검정 아니면 흰색이잖아요. 그리고 스페인은 어때요?
애기들 뭐 애기들 때 그거 보고 와, 이거 저 봤어?
사춘기 때.
막 이런 거 있는데 우우우우 이런 거 있는데 요즘은 거의 안 하고 많이 불법화된 것 같아요. 뒤에서 날개를 따거나 막 그런 거는 사실 도로에 벗어날 수도 있고 막 또 위에서 뭘 달면은 어디에 못 들어가고 막 이렇게 규칙 있어요.
아, 그치. 아, 그치. 높이 제한.
그래서 완전 유행이었던 게 골치 아픈 것 중에 그거는 내릴 때는 안쪽으로 이렇게 내밀지 않으면 지나가는 사람들 그냥 그거 딱 박살냈어요.
아니 그러면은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한국에는 이런 문화가 있어요. 자동차 뒤에 초보 운전이면 초보 운전.
법적으로는 해야 돼요.
법으로는 그렇게 돼 있어요.
1년 정도 초보 운전.
초보 운전자면은 꼭 그렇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웃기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에서는 나는 이렇게 뻥뻥하면은 떨어요. 어떻게 그러면 너 할 거예요. <laughs> 훨씬 더해. 그리고 법적으로는 1년 정도 본인이 초보 운전자라고 표시돼야 되는데 사람들 일부러 안 달고 다녀요. 왜냐면은 그거 다는 순간에 진짜 무시도 하고 막 드립도 많이 쳐주고 막 그러니까
법적으로 해야 돼. L만 쓰면 돼요. L, L.
L? 예, L. 아, 나는 우리는 B.
자, 미국의 이제 뭐 튜닝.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전 세계에. 매년 11월 달인가? 라스베이거스에서 엄청 큰 쇼 있어요, 이거.
정답! 세마쇼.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왜냐면 한국 저 레이싱 모델이잖아요. 그 세마쇼가 워낙 전 세계적으로 크다 보니까 그래서 모델로서 아, 여긴 진짜 한번 가보고 싶다. 한국 그냥 튜닝 업체들도 그 세마쇼를 참여를 하지 않더라도 엄청 많이 가더라고요.
진짜 튜닝 엄청 많이 하고 그냥 마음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 불법은 아니죠, 미국은.
주마다 달라요. 어떤 거 하는지 약간 윈도우 틴팅? 너무 어두우면 안 돼요. 또 도시에 그렇게 차 엄청 시끄럽게 그거 안 돼요. 근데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어요.
아, 시골.
시골 사람들이 픽업 트럭 있어서 그래서 진짜 튜닝 많이 하고
아, 픽업 트럭.
Inch up 같은 것도 하고, inch up도 하고,
높게 하는 거? 차 엄청 높게 하는 거.
인접, 인접.
맞아요. 다들 보니까 튜닝을 다 이제 이런 실용적 있는 튜닝을 하려고는 하지, 어렸을 때는 튜닝은 좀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모비스에서 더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용품들이 나옵니다. 이게 현대모비스에서 만든 제품들입니다. 참고로 현대모비스는 대한민국 넘버원입니다. 예.
이거 안 쓴 사람이 있을까?
<laughs> 그쵸. 와이퍼 안 쓰면 큰일 나죠.
자, 요 와이퍼는 기존에 자동차 풀옵션 좋아하잖아요. 그 와이퍼의 이상입니다. 더 잘 닦이고 더 가볍고 더 좋은 거예요.
그 요거 all weather 매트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좀 많이
스페인에서도 엄청
많이 많이 써야 해요.
아, 그래요?
이거 거의 다 있어요.
그쵸. 이제 좀 흙을 밟고 땅이 너무 넓으니까.
요건 이제 필수죠. 보통 순정은 이제 카페트가 나오잖아요. 네, 만져보세요. 그냥 물로 쓱, 물티슈로 쓱, 끝이야, 끝.
이탈리아에서 특히 겨울에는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비가 많이 와서 이런 매트를 많이 써요. 대부분 다 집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세차를 하니까 이렇게 편리하게 그냥 바로 막 뚜뚜뚜 뭐 이렇게 물로 막 닦고 그렇게 하는 게 편하죠, 아무래도.
네, 우리 날씨가 다양해서 보통 비가 많이 오고 아니면 겨울에 눈 많이 오니까 이거 거의 다 써야 돼요, 우리 차에서.
그러면 여기서 오히려 가장 생소한 건 혹시 어떤 거예요?
이거 딱 아무래도
요건데 요게 자동차 키를 여기다가 놓고 차에 아무데나 놓고 나가면 알아서 문이 닫히고 알아서 문이 열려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연동해가지고 세차 서비스부터 여러 가지 그 앱에 연관 들어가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많아지죠.
한국에서는 진짜 좋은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탈리아에서는 너무 불안해서 제가 왜냐면 훔쳐갈까 봐.
개꿀이네? 막 이러고. <laughs>
근데 한국에서는 진짜 너무 아, 좋은 생각이다.
난 요거 궁금해. 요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아, 이거 그 에어컨 아니야?
이렇게 목에다가 그냥 이렇게 한 헤드레스트인데 그 향기도 이렇게 나고 막 그런.
헤드레스트 방향제. 네. 이게 보통 방향제 어디다 끼워요? 통풍 이렇게 끼우잖아요. 근데 그게 차 사고가 났을 때 2차 상해를 입을 확률이 진짜 높대요. 헤드레스트에다가 꽂는 제품이어서 되게 안전하고 은은하게 진짜 6개월까지 계속.
근데 무엇보다 이거는 많이 쓸 것 같은데 차에 필수는 아니잖아요.
지금은 필수로 바뀌었어요.
이제부터 필수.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냥 차에 있으면은.
저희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는 용품들은 사실 뭐 이거 대표적으로 아까 얘기했는데 제일 많이 쓰기도 하고 노인분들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 저희가 할머니 좀 나이가 됐을 때 아버지가 일부러 사이드바 많이 갈아줬어요. 그 탑승 사이드 스텝 그 탑승할 때 조금 더 편하시게.
사이드 스텝.
그리고 안전적인 문제이기도 해요. 우리 차에는 꼭 있어야 되는 게 툴 바이 있는데 저도 자전거를 많이 타고 근데 아버지는 매니악이에요. 운동 매니악이니까 어디 여행 가도 그 자전거 들고 가기가 좀 특히 우리 마드리드 사람인데 그라나다로 많이 내려갔거든요. 위치 쪽으로 보면은 한 차 타고 그래도 4시간 정도 거리 있는데 네, 툴 바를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뭔가 이거 보면서 생각나는 거는 이거 mudguard인데 이게 이탈리아에서는 사실 막 진짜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약간 하는 것 같고 사실 딱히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은 것 같아요.
Mudguard. 네.
뭔가 인도 같은 경우는
인도도 이거 많이 써요. 산에 살는 사람 그 길 많이 안 좋을 거예요. 그 시간에 이거 많이 써요. 이거 많이 바꿀 수도 있는데.
이게 환경에 따라서 많이 쓰고 안 쓰고 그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는 도심 지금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닥
그렇지.
근데 다 이거 있는 거예요? 이거 미국의 필수템. 모든 사람 차에 있어요.
유리 깨는 거.
우리 법적으로 안 돼 있는데 그냥 모든 사람 가지고 있어요, 거의.
근데 한국에서도 요게 많이들 이제 그 전기차 이후로 요런 게 많이 그 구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깨고 급하게 나갔을 때 응급상황 처치로.
꼭 하나씩.
제 고향에는 화산 있거든요. 근데 거의 1년에 한 6번 정도 터지거든요.
화산.
근데 터질 때마다 이게 모래가 이게 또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약간 여기 <laughs> 이거에 계속 눈이 가는데 이게 좋아야 약간 또 이게 잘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 주 비가 엄청 많이 내려, 여름에. 그러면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또 그 공기가 좀 안 좋은 나라도 있잖아요. 뭐 이 필터 방향제나 이제 이런 것도.
생각도 못 했었는데 아, 이런 용도로 쓰는 거구나.
이거 에어컨 잘 안 되면은 사실 그렇게 비싸진 않고 스스로 갈을 수 있는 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인도에서 뭐가 많이 줘요?
인도에서 아까 뭐 여행 갈 때는 저기 2,000, 3,000km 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많이 써요. 그 물건 포장하는 위해서 더 위에 올려두고 사이드 스텝 있잖아요. 그거는 그 SUV에서 많이 써요.
SUV 필수죠, 사이드 스텝.
우리나라는 굳이 캠핑 아니면은 이거를 쓸 일이 없는데 외국은 진짜 땅이 크니까.
아니 다음에 가정도 많고 지금 짐도 많잖아요. 그거는 위에서 옮겨야 돼요.
대가족이니까 또 그 정도 단단한가 봐요.
이거 엄청 단단해요. 이거 엄청 단단해. 현대모비스에서 이거 장난 아니야.
자, 한번 실험해 볼까요?
안 돼요. 테이블 안 돼요.
자, 오늘 이렇게 또 각국의 나라를 대표하는 분들 네 분을 모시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세라 씨?
아, 저는 오늘 모르던 거 너무 많이 알게 돼서 저는 재밌었어요.
역시 이렇게 우리 현대모비템에서 우리 티키타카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알찬 내용을 많이 전달했습니다. 네. 근데 아쉽게도 오늘이 티키타카 마지막입니다. 있는 거 맞아?
진짜 꽁꽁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안전 불감증이 있다.
아, 완전 완전 저를 잘 만나신 것 같은데.
아, 나 제네시스 받기.
매일 세차 못해. 나는 이건 안. 너무나 아쉬워요.
아이고.
하지만 어디선가 또 어떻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기를 바라야죠.
전 세계 우리 여러분들과 마지막으로 티키타카 크게 한번 외쳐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티키타카!